다현아 가자.
갔다 와.
어. 다현아, 엄마가 너 사진 찾으러 오랬어. 돌 사진. 다현아 불편해? 다현아 괜찮아? 응? 다현아 덥다. 다현아 기분이 언짢? 어? 다현아 괜찮아? <laughs> 괜찮은 거야? 다현아 졸려? 이제 집에 가는 길이요. 조금만 참어. 집에 가면 엄마가 있어. 굉장히 불편해 보이는데 잠들려고 하고 있어요. <laughs> 다현아 잠이 와? 아빠 등이 편하니? 어? 자세도 엄청 불편해 보이는데? 다 왔어. 집이야. 자면서 깼어? 다현아 표정이 왜 그래? 도착이요.